고난 내 영혼
Poem QT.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저는 하늘을 자주 바라봅니다. 맑은 하늘과 눈가를 파고드는 햇살에 엷은 미소를 띄우고 천의 얼굴, 만의 얼굴로 무언의 의미를 보여주는 구름들을 찬찬히 살펴봅니다. 무엇에도 속박됨이 없이 유유히 세상의 만상의 사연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들 위를 흐르듯 수많은 이야기와 의미를 잔뜩 담은 모습으로 흘러가며 세상 속 사연에 갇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아주 간단한 암호로 해답을 이야기해주며 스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까? 하나님은 오늘 하늘 구름을 통해 내게 어떤 통찰을 주실까? 언제인가 맑은 하늘 화폭을 수놓은 구름들을 살펴보는데 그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끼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Poem QT, 오늘은 자유라는 시와 함께 시와 그림 세 번째 이야기 바람 속의 음성의 찬양을 들으시면서 모든 것을 통해 우리에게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세미한 음성의 순종의 노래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유. 아들아, 하늘구름이 그리도 이뻐 보이느냐? 네, 하나님, 어쩌면 구름이 이리도 이쁜지요. 아들아, 그 이유를 알려주련?
구름은 바람에 제 몸을 맡기기 때문이지. 바람은 하늘을 나는 자유란다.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순응의 동행이 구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거란다. 아들아, 너도 그 자유를 누려 보련?
더 이상 물러설 땅이 없다고, 더 이상 내디딜 곳이 내겐 없다고, 나를 밀으시는 주님의 강한 손은 이미 나를 절벽에 세웠다고. 내 기도 메아리쳐 돌아오고 그 작은 바람만 불면 떨어질 그때쯤 주님 내 마음에 주시는 강한 음성, 좁은 땅 위에서 날아오르라고. 너는 나를 수 있다고, 저 하늘 그 위로 나와 함께 날아가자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해지는 바다를 향해 날아가는 너를 보고 싶다고. 때론 모진 바람으로 너의 이 비행이 순탄하지가 않다 해도 추락을 두려 말고 너의 절벽 끝에 서서 당당히 날아오르라고.
내 기도 메아리쳐 돌아오고 그 작은 바람만 불면 떨어질 그때쯤 주님 내 마음에 주시는 강한 음성, 좁은 땅 위에서 날아오르라고. 너는 나를 수 있다고 저 하늘 그 위로 나와 함께 날아가자고. 아무런 두려움 없이 해지는 바다를 향해 날아가는 너를 보고 싶다고. 때론 모진 바람으로 너의 이 비행이 순탄하지가 않다 해도 추락을 두려 말고 너의 절벽 끝에 서서 당당히 날아오르라고. 높이 나를 수 없다고 포기를 주는 그 맘에 흔들리지 말라고. 너는 주저치 말고 너의 날개를 펴서 하늘을 날아올라 내게로 오라고. 때론 모진 바람으로 너의 이 비행이 순탄하지가 않다 해도 추락을 두려 말고 너의 절벽 끝에 서서 당당히 날아오르라고.